창세기 22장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100세에 얻은 하나뿐인 독자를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하셨어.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자신의 가장 귀한 아들인 이삭을 바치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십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믿음을 인정받았는데 좀 그 실체, 믿음의 실체를 한번 보자고요. 아브라함이 어느 날 갑자기 믿음의 고수가 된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도 넘어질 때가 있었어요. 쓰러질 때가 있었어요. 내가 해를 당할까봐 두려워서 자신의 아들을 내 누이입니다 라고 속이기도 했어. 그랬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야. 그러나 기나긴 시간 동안 믿음으로 살아가는 시간들이 쌓이고 쌓여서 오늘 말씀의 아브라함으로 서 있을 수 있던 겁니다. 게임 유튜버가 하는 실시간 스트리밍을 보면 항상 게임에 승리하지 못하기 때문에 되게 평범해 보여요. 때로는 참 재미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게임 플레잉 시간들이 쌓이고 쌓여서 치킨각을 만들고 유튜브 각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목적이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라는 아주 역대급 유튜브 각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지만 실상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은 되게 노멀해 보이기도 하고요, 반복되는 삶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힘들고 고통스럽고 눈물을 흘리고 모든 것을 그냥 포기하고 싶은 시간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모든 순간들 속에서 믿음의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걸을 때 하나님은 그 모든 시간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라는 마지막 종착점에 이르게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걸어가야 하는 믿음의 길이라는 길은 끝이 없는 과정입니다. 멈추는 순간 실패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달려갈 길을 다 가야만 끝나는 길. 그러나 우리를 홀로 두지 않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달려가 주시는 주님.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야 하는 삶, 멈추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삶, 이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아브라함 브이로그죠. 믿음으로 인정받은 아브라함도요, 아브라함의 수많은 브이로그들이 쌓여서 믿음의 조상이라는 인정을 받게 됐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을 살아가는 목사님이나 우리 친구들 모두 매일매일 너희들만의 브이로그가 있는 거예요. 그 브이로그들을 만들어 가고 있는 거야. 그리고 원하는 것은 그 브이로그들이 쌓여서 하나님의 인정받는, 그리고 믿음의 사람으로 서가기를 간절히 바라요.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이 바로 훗날 믿음으로 살아간 이들의 승리의 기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걸어간 믿음의 길이 틀리지 않았다라는 것을, 헛된 길이 아니었음을 증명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